질서와 규모있는 삶, 십이월 십사일 시대창문입니다. 최소 기준과 우선순위, 이 두 가지만 있어도 질서 있는 삶 그리고 규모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들에게 잘 알려진 어떤 한 분이 쓰신 책의 내용에 최적의 방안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함께 걸어갈 수 있는 최적의 방안을 정하여 살아가는 삶을 그린 내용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책의 핵심 주제가 바로 최소 기준과 우선순위인 듯 합니다. 무엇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모든 것에서 최소 기준을 정하고 우선순위대로 가꾸며 자유를 나누는 것이 참으로 소중하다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기준이 없다면 무질서하게 되고 선택의 오류가 생길 것입니다. 기준은 예의이기도 하며 기준은 욕심을 인식하게 하는 선이기도 합니다. 우리들에게 이러한 최소의 기준이 없다 보니 욕심이 하늘을 찌르게 되고 넘지 않아야 하는 선을 넘게 되어 혼란과 아픔을 갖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절대 기준은 억압적 조항이 될 것 같고 최대 기준은 광범위하여 조정이 되지 않을 것 같기에 최소 기준으로 삶을 재정비하면 어떨까 생각해 봅니다. 두 번째로 우선순위는 질서와 규모 있는 삶에 아름다움을 더하는 삶의 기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떤 이의 사람 됨됨이는 그가 따르는 우선순위로 보여질 수도 있겠죠. 우리 각자의 우선순위는 이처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우선순위는 바로 자신의 기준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죠. 동일한 업무를 감당해도 그의 가치와 중요도에 따라 업무를 행하는 우선순위가 다르기에 어떤 이의 우선순위 결정은 그에게는 매우 중요한 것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오늘 하루부터 그리고 나 자신부터 최소 기준과 우선순위를 새롭게 결정하여 질서와 규모 있는 삶을 재정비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시대창문입니다.